안녕하세요. 베스테리아 도서관입니다. 이번 영상은 레드우드 요새에 있는 투석기 타는 법입니다. 우선 투석기를 타기 위해선 아주 간단한 퀘스트 한 개를 깨야 합니다. 그럼 그 퀘스트를 깨러 가봅시다. 여기 앞에 있는 NPC의 퀘스트를 깨주시면 됩니다. 퀘스트 내용은 간단합니다. 이 레드우드 맵에 있는 가디언이라는 몹을 한 마리 잡아 코어만 얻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굳이 힘들게 산을 오를 필요 없이 투석기를 타고 산 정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투석기 타는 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